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하박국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천삼백삼 쪽에 있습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의 전을 찾은 우리 모두에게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몸은 조금 피곤해도 우리 믿음에는 아주 유익하고 그리고 의미 있는 좋은 버릇으로 이 시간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주님의 전을 찾든 아니면 내가 있는 처소에서든 하루의 처음 시간을 말씀을 읽고 또 두 손을 모으고 이렇게 시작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좋은 버릇으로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제 고향 교회 목사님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목사님이 되신 여자 목사님이셨습니다. 참 훌륭하신 분이었는데요. 그분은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꼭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반복해서 늘 하셨던 기도가 있는데요. 어, 마른 막대기만도 못하고 벌레만도 못한 그런 자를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달라라는 그런 기도셨습니다. 어릴 적엔 그저 습관처럼 이렇게 들렸는데요. 어, 이제 이렇게 목회를 해나가면서 고향교회 그 목사님의 기도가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단에 올라설 때마다 말씀을 전하기 전마다 하나님 저를 지워주세요. 저를 감춰주세요. 다만 주님의 도구로 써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피곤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다 같이 말씀 앞에서는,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복된 은혜가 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새벽 기도의 주제를 그래도 감사, 그래서 감사, 이것이 구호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한번 인사를 좀 나눠볼까요? 제가 그래도 하면 여러분들이 대답하시고 그래서 하면 대답하시는 겁니다. 그래도, 그래서, 네, 우리들 마음속에 이렇게 새겨지는 그런 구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느끼시겠지만 사실 그래도라는 이 말은 쉬운 말이 아닙니다. 나한테 수많은 고난이 있고 이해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고 하나님께 물어도 대답하지 않으시고 그런데도 감사한다는 것이 어찌 쉽겠습니까? 말은 그래도라는 말이 어렵지 않지만 글자 수도 짧고 말도 어렵지 않고 그러나 그 안에 마음을 담으면 그래도라는 이 짤막한 한마디 말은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우리 말 중에 안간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쓰기는 안간힘 이렇게 쓰고요. 읽기는 안간힘 이렇게 읽어야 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안이라는 말은 우리들 안 내부라는 뜻이고요. 간힘이라는 말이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 간힘이라는 말은 그야말로 젖먹던 힘까지 이런 말입니다. 두 단어가 합해졌기 때문에 안간힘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요. 이 안간힘을 다해야 젖먹던 힘까지 다 쥐어짜야 할 수 있는 말이 그래도라는 말입니다. 나한테 어떤 일이 있어도 그래도 나는 감사합니다. 그 믿음까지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쩌면 우리는 이번 한 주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그래도라는 이 한마디 말을 배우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라는 말은 주일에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아, 그래서가 이런 거구나 하는 거를 깨달을 수 있게 되겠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지 않아서 아마 어, 말씀을 들으면, 이야기를 들으면 당황하지 않을까 싶지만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 중에는 정말로 멀리서 오신 분이 있습니다. 어, 얼마나 멀리서 와서 어, 저렇게 이야기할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멀리 유럽에서 오신 분입니다. 프랑스에서 오신 우리 피에르 성도님이신데요. 사실 우리 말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익숙하지 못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굳이 이렇게 소개하는 것은 멀리서 오셨기 때문이 아니라 지금 우리 피에르 씨는 하나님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마다 어, 이렇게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또 사랑하는 사람 곁에서 이제 치료를 받게 되는 우리 피에르 씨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어, 이겨낼 수 있도록, 믿음의 힘으로, 사랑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 피에르 씨에게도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한 번은 영국의 더 타임즈라는 신문사에서 이 세상에 무엇이 문제인가 라는 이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당대의 저명한 저술가에게, 작가 몇 사람에게 에세이 수필을 부탁을 했습니다. 부탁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체스터 논이었는데요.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짧은 글을 남겼습니다. 이 세상이, 이 세상에 무엇이 문제인가? 중요한 주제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 이 체스터 논이 대답했던 짤막한 글은요, I am 이라는 글이었습니다. 나입니다. 이 세상의 문제가 무엇인가? 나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그런 대답을 확인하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자, 하박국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해할 수 없는 이 세상을 두고 불의와 폭력, 악한 사람이 의인을 에워싸는, 그리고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않는 이 세상을 두고 하나님 앞에 거듭해서 부르짖고 탄식하고 호소하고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런데 하박국은 왜 내게 대답하지 않으시냐라고 했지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마다 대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일을 통해서 나타나고요. 보면서도 믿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일을 통해서 나타나기도 하거니와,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대답은 명령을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사실 모든 주님의 말씀이 나를 향하신 명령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냥 좋은 말씀이 아니라 우리들의 귀를 달콤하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요. 주님의 말씀은 사실 내 삶을 향한 명령입니다. 오늘 하박국에게 하시는 주님의 대답을 보아도 두 가지 명령으로 말씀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두 가지 명령은 첫 번째는요, 묵시를 판에 새기라 라는 것이고, 두 번째 명령은 더디더라도 기다리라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명령입니다. 묵시를 판 위에 명백히 새기라 하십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묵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흔히 묵시 그러면 어떤 환상, 신비로운 어떤 현상, 이것을 떠올릴지 모르겠는데요. 이 묵시라고 하는 이것은요, 이상을 통해서 본 것으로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거나 들은 모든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 우리 지난주 나눴던 말씀대로 하자면 엘리사의 사환은 육신의 눈으로밖에는 못 봤습니다. 시리아 군인들은 눈을, 육신의 눈이 어두워져서 자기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도 알아보지 못한 채 사십 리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까? 저는 생각하면 시리아 군인들 같은 인생도 참 많겠다 싶습니다. 사십 리 길, 인생의 막바지까지 말이죠. 청맹관이처럼 걸어가는 것이죠. 나를 이끌고 있는 게 뭔지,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지 못한 채 말이죠. 자, 그런데 엘리사는 믿음의 눈을 뜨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것, 믿음의 눈으로 들은 것, 그것을 묵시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묵시는 환상이 아니라 주님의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저의 해석이 아니라 우리 예언서의 상당 부분을 보면은요, 예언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묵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한 책에 기록된 글자가 아니라 묵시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 그것을 믿음의 눈을 열고 듣고 받아들이는 말이죠.
악한 이가 의인을 삼키는 현실, 그런데도 침묵하시는 하나님, 그런 현실을 바라보면서 고통스럽게 부르짖고 있는 하박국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대답은 내가 너에게 준 대답을 판에다가 명백하게 새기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왜 이 판에 명백히 새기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이어지는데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하라는 겁니다. 판에다가 똑똑하게 새겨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안경을 끼고서야 읽을 수 있게 하는 게 아니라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말이에요. 여러분들 차를 타고 가다 보면 광고판을 지나게 되는데요, 그거 읽는 거 쉽지 않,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똑똑하게 명백하게 판에다가 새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달려가면서도 읽게 하라라는 이 말씀의 뜻은요, 두 가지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달려가면서도라는 이 말은요, 히브리어를 보면은요, 평안하다라는 말의 뜻이 뭐냐 하면 기대다, 눕다라는 뜻입니다. 자, 불안하다라는 말의 뜻은 뭐냐 하면 으리렁거, 으르렁거리다, 사납다, 파도처럼 노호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달려가면서도 읽도록 하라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분주한 자들이, 불안한 사람들이 내가 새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라. 그러니까 세상살이에 바쁘고 세상살이에 분주하고 세상살이에 불안한 사람들이 내가 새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라. 여러분, 사람들이 바쁘고 또 불안하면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이들이 내가 판에다가 똑똑히 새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라. 바쁠수록 불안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또 하나의 이해가 가능합니다. 히브리어로 보면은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하라라는 이 말은 그것을 읽는 자가 달릴 것이다 라는 이해도 가능합니다. 내가 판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똑똑히 새기면 그것을 읽은 자가 달리게 될 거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자가 왜 달리게 될까요?
절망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희망을 발견합니다. 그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읽고 나에게 희망을 되찾게 해주신 그 말씀을 또 누군가 절망에 빠진 자에게 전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참 귀하고 복된 말씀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판에다가 명백히 새기면 불안한 자들, 분주한 자들이 그 말씀을 읽을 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읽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도 얻고 힘도 얻고 희망도 발견해 가지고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어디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 꼭 얘기해 주고 싶잖아요. 재미난 드라마 보면 아, 이거 봤더니 재밌다고 얘기해 주고 싶잖아요. 내가 발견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너무나 소중해 가지고요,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전하기 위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도록 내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판에다가 명백히 새기라 말이죠. 오늘 교회가 잃어버린 사명 중에 그중 소중한 사명이 이 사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과연 교회에, 예배당에 주님의 말씀이 명백히 새겨져 있는 것일까? 그 사람들이 바쁘게 살다가도 걸음을 멈추고 불안하다가도 걸음을 멈추고 주님의 말씀을 읽게 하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그 말씀에서 희망을 발견한 누군가가 또다시 희망을 전하기 위하여 저 세상 속으로 달려가게 하고 있는 것일까? 하박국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일이라는 사람이 쓴 시 중에 말이죠, 일요일에만 살아계신 하나님, 기가 막힌 구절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일요일에만 살아계신 게 아니라 믿는 자들을 보니까 꼭 하나님이 일요일에만 살아계신 것처럼 살아가는 말이죠. 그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판에 새기고 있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그리고 희망을 발견한 누군가가 또다시 세상 속으로 달려가게 하는 이 복된 사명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하박국에게 주신 두 번째 명령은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다림도 명령입니다.
기다림은 성품이 아니라, 성품만이 아니고요, 기다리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자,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했습니다. 정한 때라는 이 말은 다른 말로 번역할 때 뭐라고 번역이 되냐 하면 절기로 번역이 됩니다. 묵시는 절기가 있다, 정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 주일이 아마 절기로는 입동이 될 겁니다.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절기는요, 마음이 성급하다고 오는 게 아니고요, 늦게 왔으면 좋겠다고 늦게 오는 게 아니고요, 정한 때가 되면 옵니다. 정한 때가 되면 오는 게 절기예요. 유월절도 그렇고 성탄절도 그렇고 설날도 그렇고 말이죠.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때로 더디 오는 것 같아도, 때로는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아도 언제나 정한 때가 되면 절기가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생각하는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생각할 때는 더디게 보인다 할지라도 기다리라는 것이죠. 자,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하시는데요. 이 종말도요, 많은 사람들은 시간의 끝, 세상의 끝으로 생각합니다. 그 이해가 틀리지 않은데요. 오늘 이 하박국서는 놀라운 통찰력 하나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박국서가 말하는 이 종말이라고 하는 건요, 세상의 끝, 시간의 끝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순간이 종말입니다. 하나님의 묵시가 이루어지지, 이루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의 묵시는 결코 거짓되지 않아서 실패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데요, 하나님의 그 묵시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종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도요, 종말을 기다리며 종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말의 삶을 살자 그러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자. 그러다가 세상을 떠날 때도 안 오면 내가 뭔가 잘못 기다렸나? 여러분, 우리가 종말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실현되기를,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더딜지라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하시는데요. 원래 이 말의 뜻은 이런 말입니다. 그것이 지체할지라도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딘 것 같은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데 더딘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사람이 볼 때는 그렇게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정한 때에 이루어진다. 자, 그 때를 정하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가 볼 때는 꾸물거리는 것 같고 늦어지는 것 같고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기다리라고. 기다리면 반드시 정한 때에 이루어진다라고 오늘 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항의하고 투덜거리는 하박국을 향해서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정한 때에 이루어지게 된다. 하나님이 대답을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기도회를 시작할 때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찬양을 드립니다. 저 이 가사를 쓴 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참 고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귀한 믿음의 고백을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가사 중에 이런 가사 있습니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여러분, 뱁새 같은 우리가 황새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을 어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크신 계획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작은 고난에 지쳐버립니다. 그럴수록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박국에 주신 이 주님의 대답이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묵시, 주님의 말씀, 주님의 대답이기를 바랍니다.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또 한 가지 놓치고 싶지 않은 게 있습니다. 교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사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길 판은 이 땅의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삶입니다. 우리의 가슴입니다.
우리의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될 때 우리는 더딜지라도 기다릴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내게라는 말이 밖에서라는 의미보다도 내 안에서라는 의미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길 때 우리는 내 생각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누군가가 보고서 불안 중에도 위로를 얻게 될 것이고, 누군가가 절망 중에도 내 삶 속에 기록된, 내 가슴 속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누군가에게로 달려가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도 얻고 희망도 얻었어. 너도 한번 그 말씀을 들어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도록 만드는 말이죠. 그 말씀이 새겨져야 될 판은 바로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가슴 아니겠습니까? 나의 가슴에 헛된 것이 새겨져 있다면 지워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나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딜지라도 기다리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나를 바라보는 누군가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그것을 전하기 위하여 세상 한복판으로 달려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오늘 하박국에게 주신 주님의 대답이 나에게 주시는, 내 인생에 주시고 내 믿음에 주시는 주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벽을 일깨워 주시고 주의 전을 찾도록 지나간 간밤도 우리를 편히 쉬게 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처음 시간 주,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전을 찾는 이것이 우리의 좋은 습관으로, 거룩한 습관으로 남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크신 계획을 다 볼 수 없습니다. 작은 고난에도 지칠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삶은 주께 묶인 삶이오니 말씀으로 버티고 믿음으로 견디게 하시옵소서. 우리 눈에 비록 더디다 할지라도 끝까지 기다리게 하여 주셔서 정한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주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살아계신 손길, 사랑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치료의 빛으로 어루만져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내가 세상에 혼자가 아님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이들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에 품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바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께 기도와 간구를 바치는 이 마음을 받아주시옵시고 그 삶을 더욱더 아름다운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온전히 누리게 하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길 없는 사랑하심과 도우시며 이끄시는 성령의 은총이 구별된 마음으로 주의 전을 찾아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돌아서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